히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5만원대에서도 지금 67만원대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고 7월달에 60만원이 돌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간 조정을 거쳤죠. 자, 데드 크로스가 나고 난 다음에 다시 골든 크로스가 났다라는 건 단기적인 추세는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9월 9일 방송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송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카카오도 같은 맥락에서 방송을 좀 봐주시고요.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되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외에도 다른 저희 그 유튜브 홈페이지에 다른 방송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송들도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스타트. 자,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가 어제 8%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7.8% 하락이 나왔는데 뭐 8%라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1.5%가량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전강후약에 된 흐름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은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정치의 계절 또 타깃된 네카라쿠베, 네이버, 카카오, 쿠팡, 배달의 민족. 자, 그래서 여기 보신 플랫폼 경제 을과의 약속, 교통, 숙박, 전문 직종 등 플랫폼 기업과 충돌하고 있는 소상공인 종사자 단체. 그래서 카카오, 쿠팡, 배달의 민족 등이 더 많이 올랐다. 뭐 거대 기업과 약자의 싸움 이런 식으로 이런 그 프레임을 거는 건 저는 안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형마트 규제, 그리고 타다 그런 것들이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대형마트를 일주일에 두 번 휴무가 있습니다. 물론 이틀 휴무를 하게 되면은 이 대형마트에 종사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휴일이 생기겠죠. 근데 중요한 건 쉬는 만큼 또 급여를 보장하느냐, 그건 또 별개 문제거든요. 그리고 규제를 한다고 해서 전통시장을 간다? 이건 너무 1차원적인 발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을 안 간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대형마트의 편리한 점이 분명히 있을 거고, 이 대형마트의 편리한 점이 전통시장도 반영이 되게 된다라면은 사람들이 전통시장 안 갈 이유가 있을까요? 대형마트 오늘 문 닫았잖아요. 그럼 내일 가요. 내일 모레 가거나. 안 그렇습니까? 주차도 편리하고 가격이 얼마인지 확실하게 나와 있고 가서 쇼핑뿐만 아니라 여가도 즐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형마트의 편리한 점을 전통시장에 반영을 하고 전통시장의 불리한 점, 안 좋은 점을 또 개선을 하게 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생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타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편리해요. 저도 예전에 뭐 박람회라든지 이런 행사가 있을 때 타다를 많이 이용을 했는데 편리합니다. 상당히 편리해요. 친절하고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보험에 대한 보험을 못 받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타다도 분명히 개선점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무작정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건 아니라는 거죠. 대기업은 강자 프레임, 소상공인은 약자 프레임, 이렇게 가면은 답이 없다라는 거죠. 발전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결국 이 더불어민주당이 플랫폼 경제 을과 약소, 이건 또 분명히 여기는 강자로 만들고 여기는 소상공인 약자로 만들다라는 겁니다. 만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최근에 문제가 된 게 금융소비자보호법에 따라 금융 플랫폼의 판매 목적으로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 제공, 이것은 광고가 아닌 중개로 봐야 한다. 요것도 저도 솔직히 네이버를 무조건 편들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자, 플랫폼에서 어떤 보험 상품을 그리고 뭐 펀드 상품을 이렇게 정보를 주겠죠. 그래서 정보를 주는 것까지는 광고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광고를 보고 만약에 네이버를 통해서 카카오를 통해서 살 수가 있잖아요. 그죠? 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중개로 봐야 한다라고 판단한 이 금융당국에 대한 판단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광고를 보고 만약에 예를 들면은 네이버에서 뭐 자동차 보험, 뭐 자동차 다이렉트 보험의 광고가 정보가 제공이 됐다. 그래서 이 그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네이버가 아닌 롯데손해보험이란지 DB손해보험 쪽으로 뭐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광고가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런데 DB손해보험이란지 현대상이란지 이런 보험사 통해서 사는 게 아니라 네이버란지 카카오 쪽으로 사게 된다라면은 이건 정보 제공에 의한 광고가 아닌 판매 중개로 봐야 된다라는 것을 저도 존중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죠. 소비자를 보호할 수 있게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하지마, 금지, 안 돼, 이게 아니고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금융당국에 또 이해가 되는 게 특히나 보험 상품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종신보험, 생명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불완전 판매 문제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게 금감원의 민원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분쟁도 상당히 많이 되고 있는 사례가 있는데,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 보험 상품이란지 그리고 투자 상품, 펀드 상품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어떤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건 인정을 해요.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무작정 하지마 안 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발전이 없다라는 거죠. 발전이. 조금 전에 타다라든지 대형마트 규제 사례를 봤을 때.
사례를 봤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일로 인해서 뭐 네이버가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얘기가 길어지네요. 그래서 이제 결론만 좀 내볼게요. 어쨌든 규제 리스크라는 부분은 네이버가 좀 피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차트를 보더라도 어쨌든 작년 3월 달부터 보더라도 현재 14만원대에서 46만원, 14만원대 46만원이면은 거의 뭐 4배 정도 올랐죠. 400% 올랐죠. 그래서 400%가 많이 올랐다 작게 올랐다에 대한 판단은 갈립니다. 그런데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런 규제 리스크가 나왔다라는 것이 조정의 빌미가 될 수 있고 하락으로 갈 수 있는 빌미가 핑계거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NC소프트 기억나시죠? 어쨌든 내용은 다르지만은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 아마 네이버도 NC소프트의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일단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아예 내년 후내년까지 장기적으로 보신다 라면은 뭐 갖고 계세요. 갖고 계시고, 그게 아니라 나는 단기에 사서 한 달, 두 달 내내 수익을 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매도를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만 말씀드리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오늘 2.4% 전일에서 오늘도 상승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제 8.8% 상승하고 난 이후에 지금 2.4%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잘 보세요. 상승폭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15만원대에서도 지금 67만원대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봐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신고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7월달에 60만원이 돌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간 조정을 거쳤죠. 7, 8, 두 달 동안 기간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 60만원대, 63만원대가 돌파가 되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많이 올랐지만 새로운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있다는 점을 볼 때 히든 종목을 분명히 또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코오롱인더라든지 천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좋은 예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여기도 보시면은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자, 데드크로스가 나고 난 다음에 다시 골든크로스가 났다라는 건 단기적인 추세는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 21선까지 접근하지 않고 바로 계단식으로 올라간다라는 점. 그래서 이 종목은 아마 최소 80만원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많게는 100만원까지도 봐야 될 종목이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1차 목표 주가는 80만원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